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성령의 내주하심을 인식하고 아버지 그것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죄된 본성이 공격해 올 때마다 하나님 쉽게 넘어지고 하나님 빚쟁이처럼 끌려다니듯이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어리석은 존재에서 벗어나 이제 하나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죄와 하나님 유혹 앞에서 단호하게 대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하리라. 그는
그리고 앞에 있는 잔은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되새김질하고 그리고 또 그 사랑을 우리만 갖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이 성찬의 의미가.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성찬식을 행한.